이 영화는 한글 자막 화면해설 영화입니다.
역시 월드컵과 대통령 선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국민 참여 경선제를 도입해서
요즘으로 치면 쇼미더머니?
네 번의 낙선.
이건 노무현을 위한 경선 방식이다.
그 양반을 후보로 만들자.
제게 맡겨주십시오. 반드시 전국을 설득해내겠습니다.
반전의 서막 국민 참여 경선.
이창 후보가 야당의 대세 후보였다라면 이인제 후보는 이제 여권의 대세 후보.
노무현 대통령 2, 3% 지지율도 안 돼서
가능성이라는 것은 전혀 없었다고 보면 됩니다.
제주도를 시작으로 울산, 광주 등
화끈한 후보라야 합니다. 승리할 수 있는 후보라야 합니다. 반드시 동수화합을 이루어내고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노풍이 불기 시작하는데 그때 노풍은 태풍이었어요.
노무현 후보 1위입니다.
지금 급진 세력이 좌파적인 정권을 연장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 후보의 장인어른께서 남로당 선전부장으로서 중형을 선고받고
빨갱이 딸이
이인제 후보는 오늘 충청남도 경선에서 73.7%의 몰표를 받았습니다. 종합집계에서도 노무현 후보를 2배 이상 차이로 따돌렸습니다.
노무현 후보가 비장한 표정으로 단상 앞에 선다.
음모론, 색깔론, 그리고 근거 없는 모략 이제 중단해 주십시오. 이런 안위는 제가 버려야 합니까?
누구나 알지만
새로운 정당으로 합당합니다.
안희정 지사 인터뷰.
그 양반 화나면 이렇게 담배를 이렇게 불어가지고.
아무도 몰랐던 사람.
자위권 발동도 가능하다는
국민의 비난을 누가 책임질 겁니까?
부산 동구에서 처음으로 국회의원이 된 노무현입니다.
거리.
안녕하세요. 제 노무현입니다.
감독 이창재, 제공 제작 영화사 풀, 타이틀 노무현입니다.